좀 더 강력한 상대를 필요해.
어, 잠깐만, 나 위쪽 자리 아니었어. 왜 아래쪽 걸려? 이거 위치버그 아직도 걸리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위치버그 아직도 있어? 위쪽 걸렸는데 아래, 아래로 시작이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 아래쪽 팀이면 판테온 한다고 했는데 윗팀이라 자르반 고른 거죠. 아, 이거 개웃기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집 얼마짜리? 그냥 적당한 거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국민은행이 제일 까다로워. 어. 나중에 그 공개할게요, 인형님. 그 유튜브로, 유튜브로 이제 집 그 이사하는 거. 잠깐만, 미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라인이 쪼까 거시기 하네, 이거. 오, 그래도 한방 데미지 세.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퍼스트 블러드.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온다.
부당하게 척결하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노만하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 이거 이득 많이 봤다, 이거.
잠깐 우리 시청자분이 아 다리우스? 그래도 그래도 잘하셨네. 초반에 그 첫 번째 게임 못 피하는 애들도 많은데 그런 것만 좀 잘 피해주면은 합류의 중요성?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핑을 찍었는데 오리아나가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맞지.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카이사 노플, 판테 노플. 카이사 판테?
데마시아여, 영원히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신인은 저들을
나이스! 끝났고 저거 이제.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노틸러스도 그 airborne 당해도 끝까지 그 들어가네. 판정 좋네 자르반처럼.
적을 쓰러뜨려라.
노틸이 그 판정이라도 좋아야지 노틸러스인데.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깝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야 진짜 아깝다. 와 평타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테 성기동?
좀 더 강력한 상대를
판테 jungling 안 되는 챔피언인데 저러면.
신인은 저들을 지켜라.
판테 jungling 안 되는 챔피언인데 큰일났지 저러면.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야.
야, 다리우스님 이번에 다이아 가고 싶다고. 이분이 이때까지 다이아 한 번도 못 가보셔가지고 갈 것 같은데 다이아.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평타 사백팔십.
우리는 다만 행하고
나이스. 와드 여기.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들?
저 씨앗은 나중에 탈 거기 때문에 그거 건드리면 안 돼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이것까지 먹으면 이제 신발 나온다.
데마시아 영원.
학살 중입니다.
이거 우리 편 블루 주려고 일부러 기다리고 있는데 집 못 가는 이유가 블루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거죠 지금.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니.
아, 이거 블루 때문에 안 가고 있는 건데 씨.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빠한테 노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거라.
갱은 미드, 미드나 봇?
신인이 저들을 지켜.
Mid help?
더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쟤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유령포로? 유령포로가 제일 괜찮아요. 정글은 그 이제 그 시야와드가 없어진 지 좀 오래됐잖아. 시야 강타 그 그니까 포로 포로로 해서 이제 시야를 잡아야 돼요. 유령포로로 해서 이제 시야를 잡아야지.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아이, 살짝 나가졌다 이거. 에이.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판테온 어딨지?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제압되었습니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의 아버지 존귀하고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신인은 저들을
십삼에 사 무난하네.
어, 양날도끼 올방템으로 갑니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양날의 올방템. 아, 딜로 가면은 좀 힘들어. 어, 딜로 가면 이제 드라사르, 드라사르 쪽으로 가야 되는데,
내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베이가 스턴, 스턴만 맞으면 원콤이라 좀 짜증나요. 베이가 좀 짜증나가지고, 차라리 오리아나면 모르겠는데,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차라리, 차라리 오리아나가 좀 편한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한 대 못 건드렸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힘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제대로 알아야 당연히 성공합니다.
우리는 강한 힘을 쓰러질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즈 정글 리메이크. 이즈 정글 정글법이 안 터지잖아 그거. 이즈리얼 더블유 뭐 jungling이 안 터지잖아요.
적을 쓰러뜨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메이크 더블유 그 드래곤하고 드래곤하고 바론에만 터지게 돼 있던데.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드래곤 바론 두 딱 둘한테 어둠의 수확 그 데미지 이십 감소 그 좀 크던데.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수확 데미지 좀 크던데요. 감전이 난 것 같아 이제. 수확, 수확도 그 정도로 너프 됐으면은 그 정도 수준이면 감전이 낫지 않나 이제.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블루레드? 블루레드도 에픽몹으로 그 되나 그거? 에픽몹이 블루레드도 포함인가?
나의 아빠
판테온 아래쪽.
도전자.
야, 이거 거의 써렌까지 나오겠는데?
전장의
승리! 어디 내 앞에서 판테온을 골라. 아, 무난했다.
정을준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정을준이님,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다리우스님 잘하는데, 이거 그 다이아 가시겠네. 잘하시네. 시청자분이 top 알아서 이기고 정글이 알아서 이기고 두 군데 이기면 이기는 거네. top하고 정글 두 명이 이기면은, 아, 딜량 일 등.